이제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께 찬양하며 영광을 돌린다. 그의 일은 모두 참되며 그의 행하심은 의로우시다. 그는 교만한 사람을 낮추신다. 다니엘 4장 37절 말씀. 아멘.
같이 예수
하나님의 집에서 모세가 그분이 바라시는 대로 충성을 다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께 충성하였습니다. 히브리서 3장 2절 말씀. 아멘.
아버지의 다시, 아버지의 용서, 아버지의 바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 영적으로 죽은 우리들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2장 5절 말씀. 아멘.
우리 보게 되리 그가 이루신 세계와 영원히.
그러나 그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아멘.
그 속죄 제물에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는 지며 다음 날에는 흠 없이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아버지의 바람이 불어오네. 내 삶을 가득 채우시네. 나는 마음에 품네 그가 피우신 열매를.
우린 보게 되리 그가 이루신 세계와 영원히 아름다운 우리 아버지의 미소를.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일임을 기억하며 실천하는 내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말씀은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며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묵상을 통해 말씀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가를 배웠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것은 어려워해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습은 쉽게 하는 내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나를 위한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위한 내가 되기 위해 말씀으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옳은 길이라면 상황에 굴하지 않는 믿음으로 그 길을 가야겠다고 결단했습니다.
아버지의 미소를 우린 보게 되리. 그가 이루신 세계와 영원히.